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주 로또 천백팔십 회 미출현 가능성이 높은 삼수 자료입니다. 이번 주도 분석 잘하시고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. 그럼 어떤 번호들을 잘 봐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이 자료는 지난주 미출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여 제외수로 추천한 육 번인데 다행히도 출연을 하지 않아 적중했습니다. 여기 자료들은 분석가들이 고정일수를 추천한 자료인데 오른쪽은 그동안 십 주 동안 결과를 나타낸 표입니다. 총 열 개의 번호가 있었는데 육 번은 십 번 회원이 추천하였는데 미출연하였고 여기 회원들은 최근 십 주 동안 한 번도 이 주 연속 출연 번호를 적중한 적이 없는 회원들입니다. 그래서 십 번 회원이 추천한 육 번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봤는데 다행히도 미출연을 하여 적중을 하였습니다. 열 명이 총 각자 한 개씩 총 열 개의 번호를 추천하였는데 일 번 회원만 십육 번이 출연을 하여 미적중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 주도 적중을 기원하면서 본격적으로 자료를 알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주 제외수 추천 자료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번 주 추천 자료는 지난주 추천한 회원들과는 다른 사람들이며 이번 육 번 회원을 보면 최근 이 주 동안 사십사와 삼 번이 나와서 연속 추천한 고정 일수가 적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지난주는 삼 번을 추천하였는데 적중하였고 이번 주는 사십오 번을 추천하였습니다. 이번 주까지 나오면 삼 주 연속으로 적중을 하는 것인데 이 역시 확률상 쉽지 않기에 이번 주 추천한 사십오 번을 제외하겠습니다. 만약 다른 번호들을 제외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본 자료를 보시고 다른 번호를 선택하셔도 됩니다. 오른쪽 표를 보시면 회차별로 어떤 번호들이 나왔는지 알 수 있으니 잘 참고하셔서 다른 번호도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 자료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최근의 흐름을 알 수 있는 자료입니다. 이 중에서 이십이 번을 제외수로 하겠습니다. 지난주까지 십칠 주 동안 안 나온 번호인데 이번 주도 미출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하여 제외수로 추천합니다. 화살표를 친 네 개의 번호는 최근에 당번으로 잘 안 나오고 있는 번호들이니 이 네 개 중에서 다른 번호를 제외하셔도 되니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끝수 자료인데 이 자료 중에서 구 끝수가 이 주 연속 미출현 중입니다. 이번 주도 구 끝수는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제외수로 하는데 삼 끝수도 삼 주 연속 출현 중인데 이번 주는 미출현 가능성이 있는 끝수입니다. 이 두 개 끝수 중에서 이십구 번이 천백육십육 회 나오고 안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도 이십구 번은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여 구 끝수 중에서 제외수로 이십구 번을 선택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패턴 중에서 제외수로 선택된 번호들의 정리된 자료를 보겠습니다. 지난주는 제외 삼수를 추천한 것이 모두 적중을 하였고 최근 육 주 동안 칠 번 한 수만 나오고 모두 미출현 중이며 이번 주는 이십이 번, 이십구 번, 그리고 사십오 번을 제외수로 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이 세 개의 번호가 모두 안 나오길 기원하겠습니다. 만약 세 개의 번호가 안 나와 제외수가 적중을 한다면 모두 마흔두 개 중에서 일 등 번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확률은 오백이십사만 분의 일로 당첨 가능성이 많이 높아진다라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이번 주 미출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제외 삼수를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